안녕하십니까. 계란자조금협회 위원장 김양길입니다. 지난 2020년은 유난히도 세계적으로 가장 재난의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. 더불어 코로나19라는 엄청난 재난 앞에 우리 인류는 망연자실 기다리고만 있어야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면역력이라고 합니다. 올해 돌아온 21년은 아무 탈 없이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도록 가장 저렴하고 안전적인 우리 계란으로 면역력을 지키면서 건강과 면역력 증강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